아니, 스페이스바! 스페이스바!
아니면 지형지물 넘어뜨리는 건가 몸으로.
스페이스바 누르고 있어! 누르고 있는데 문이 사라지잖아! 눈이 사라지잖아요! 여기 컨트롤! 숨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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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기!
저기 사물함에 있어요.
숨기! 야, 이거! 야, 이거! 숨... 모르냐? 야, 씨!
아웃라스트죠.
<laughs> 아니, 근데, 야, 저기서 실, 모르고 지나가는 것도 <laughs> 그게 더 웃기다, 사실. 걸릴만 했죠? 암튼, 그냥, 바로, 바로 숨어야겠다. <laughs> 아, 옛날 게임이니까 그럴 수도 있을 수도 있지. <laughs>